안녕하십니까. 서울개인택시 바른소리TV 이영식입니다. 고재현 외 사십일 명 조합원들이 제기한 할당금 반환 청구 소송 항소심 재판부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얘기한 대로 차순선 복지회장의 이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고 피고 복지회는 원고들의 할당금을 즉시 지급하라는 취지의 일심 판결을 그대로 인용하여 항소를 기각했는데, 차순선 복지회장은 또 대법원에 상고를 제기했습니다. 탈퇴자 및 미가입자가 일만 이천여 명을 넘어서는 여파로 칠백이십여억 원 이상의 미지급금이 쌓여서 차를 팔고 이직을 하면 늦어도 삼 개월이면 받을 수 있었던 이직금을 이제 이런 상태로 더 이상의 탈퇴자 없이, 에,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그 얘기한 대로 그 십일월 말 현재 에, 복지에 가입하고 있는 조합원들이 삼만 칠천오백칠십사 명이었는데요. 그 숫자가 그대로 간다고 하고, 그리고 신규 가입자들이 예, 착실하게 가입을 한다고 해도 이런 식이라면은 앞으로 오 년 이상 기다려도 이 받을 수 있을까 말까 한 것이 그 현재의 복지회가 당면하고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된 사태의 원인은 역대 이사장들이 복지회 가산점 제도 폭탄 돌리기와 그 모 유튜버와 그 뭐 탈퇴를 선동한 그런 조합원들이 영향이 조금 있다고 할지라도 이 미지급 사태의 근본적인 그 책임은 전적으로 십구 대 이사장 차순선 씨가 이십 대 이사장에 당선되기 위해서 도입한 이직할당금 육만 칠천 원 그 꼼수 정책 때문이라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는 분명한 사실인 것입니다. 차순선 이사장의 이직금 정책에 불안감을 느낀 조합원들이 내가 낸 원금, 그 할당금을 그것만이라도 빨리 받겠다고 제기한 그 뻔한 재판에, 그 재판에 조합이 변호사를 대응, 사서 대응을 하면은 안 주겠다는 겁니까? 안 줄 수 있는 문제입니까? 그것이?
예. 그런데 그것을 이제 조합원을 상대로, 그 탈퇴자들을 상대로 조합에서 이제 변호사를 또 어, 조합원들 돈으로 예, 이, 이, 이 피 같은 돈으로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그 돈을 탕진하는 것도 참 문제라고 할 것인데, 이 재판 결과 에, 조합과 복지회가 각기 독립된 비법인 사단이라는 그 판결을 그 받음으로 인해서 예, 그동안 조합을 믿고 수십 년간 복지회 운영비와 할당금을 내온 조합원들은 이제 더 믿을 구석이 없게 되어서 앞으로는 또 이 탈퇴자와 미가입자가 늘어나게 되는 이 상황, 이것이 더 심각한 문제라는 것이 저희 판단입니다. 예, 고재현 씨 외에 그 사십일 명 조합원에게 이제 지급해야 할 할당금 그 원금과 그리고 이제 소송을 해서 승소를 했으니까 그 십이 퍼센트의 이자는 예, 줘야 하는 것인데, 그 돈을 복지회가 뭐 모아둔 돈에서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복지회에 남아있는 조합원들이 매달 육만 칠천씩 내는 돈, 그 돈에서 이제 우선적으로 지급해야 하는 것이 현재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고재현 씨는 고등법원에서 승소한 것을 무기로 삼아서 뭐 오십 명 선착순 뭐 이렇게 뭐 소송단을 모집하고 있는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복지회 탈퇴를 선동하는 행위는 저같이 복지의 정상화를 바라는 사람들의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행태라고, 어, 행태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좀 자중해 주시기를 정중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우리 복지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렇게 자꾸 그 사십일 명 조합원들이 받았으면 그만이지 뭘 또 자꾸 해, 그 소송단을 모집하는 것인지. 그리고요, 예, 제가 그 법률적으로 상식은 그렇게 없다고 하지만은 승소를 했으면은 그 승소 판결문을 갖다가 소송을 할 사람들은, 탈퇴를 하고 소송할 사람들은 그걸 갖다 붙여서 이렇게 뭐 그 판례가 있으니까 달라고 똑같은 상황이니까 이렇게 그 소송장 이래 써내면 되는 것인데, 그걸 무슨 삼십오만 원씩 그 뭐 걷어가지고 무슨 이거 솔직한 내 얘기지만 경고를 하는데요. 이거 이거 심각한 문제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네, 경고합니다. 제발 네, 자중해 주시기를 예, 바라는 바입니다. 예, 그리고 차순선 이사장은 이러한 사태에 대해서 뭐 또 이제 티에프팀이니 뭐니 하며 그 조합원들끼리 뭐 이제 감투자를 또 줘갖고 예산을 낭비하면서 시간을 끌지 말고 이제는 전문가, 진짜 뭐 이 법률가 전문가들의 그 아주 정확한 자문을 받아서 앞으로 시급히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제가요, 솔직히 그 구월 일일부터 보수교육장 이렇게 돌면서 그 홍보물 제가 지난번 한 삼만 장 뿌렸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직금, 그 우리 남아있는 복지회원들이 내는 이직금 원금 그 육만 칠천 원 그거를 따로 어, 해결을 해서 이 보장 대책을 세우라고 얼마나 호소를 했습니까? 그렇게 이제 솔직한 얘기로 복지에 돈이 없는데 소송에서 승소하면 뭐 어떡할 거예요? 막말로 얘기해서. 그러니까 예, 이제 차순선 이사장은 먼저 조합원들에게 진짜 솔직하게 이렇게 된 사태의 책임을, 예, 그 잘못을 조합원들에게 사과하고, 그리고 조합원들의 협조와 그리고 이제 양보를 받아서 새로운 대책을 세울 것을 예, 저는 강력히 다시 한번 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 해보가 일월 달에 우리 조합원님들 가정으로 배달된 서울개인택시 조합 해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서울개인택시 조합 해보라고 써 있으니까 이게 조합 해보인 줄 알지, 여기를 이렇게 한번 이 부분을 접어봅시다. 자, 이게 지역 참여형 가맹택시 마이캡 모집 개시. 문자로 보내는 것만 해도 모자라서 이렇게 아주 해보 일면에 노골적으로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게 지금 사태가 이 이직금에 대해서 이렇게 조합원들이 진짜 이런 그 불안해하고 하는 상황에서 이게 조합 차순선 이사장이 이게 할 짓입니까? 이게 어떻게 하든지 조합원들을 좀 달래고 또 불안감을 해소해주고 이러한 상황에 이 마이캡 이거 광고지나 이게 막 앞잡이가 돼갖고 도대체 이거 왜 이러자는 건지, 이거 막장 드라마보다 더한 이러한 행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해보를 보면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십일월 말 현재 조합원이 삼만 칠천오백칠십사 명이었었어요. 복지에 가입하고 있는 조합원들이. 그런데 이 해보에 보니까 삼만 칠천오백팔 명, 육십육 명이 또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러면은 아까도 내 얘기했지만은 고재현 씨가 소송단을 모집하잖아요. 자, 이 여파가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승소를 했다. 그러면 이거 선착순이다. 이렇게 되면은 얼마나 다음 달에 이제 해보에 더 많이 줄었을, 줄어들 것인지, 이거 이대로 넘어가서는 안 될 일이라 말입니다. 솔직한 얘기로 지금 상황에서는 차순선 씨가 그 이사장이 반쪽짜리 그 양수도 사업 이거 안 된다는 거 이제 이미 사, 오 개월 지나서 다 알잖아요. 조합원들 더 이상 눈 가리고 아웅하지 말고 깨놓고 탁 까놓고 노원지부 박영훈 그리고 강서지부 박원섭 씨, 이분들이 카카오를 상대로 지금 박원섭 씨는 강력한 투쟁을 지금 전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박영훈 씨는 줄기차게 주장을 하잖아요. 콜비를 받게 하자. 콜비를. 이거 카카오가 지금 시장 점유율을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고, 이제 우버가 거기에 많이 이제 따라 붙었다고 하는데, 카카오가 먼저 예를 들어서 모든 비가맹 택시에게도 콜비를 받게끔 이렇게만 결단만 내리면은 그 얼마든지 지금 마이캡을 그 대지형 광고를 할 게 거기에 할 게 아니라 그 의무 콜비를 비가맹 택시들도 받게 해서 그렇게 누차 얘기하지만은 그것부터 우선해서 거기서 나오는 그 이직금 지난달에 박영훈이가 줄기차게 조합원들한테 홍보하지 않습니까? 사 대 육. 여기서 이 우리 조합원이 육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받는 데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콜비를 갖다가 뭐 천이백 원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백 원 내지 이백 원만 이제 우리 이직금으로 충당하는, 이게 말입니다. 이게 뭐 여러 사람이 뭐 그것을 뭐 탈퇴자도 있는데 탈퇴자들은 탈퇴하는 사람들 나름대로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충분히 그 조합원들하고 협의를 하고 이거 고쳐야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노력을 보이면서 이렇게 하면은 이 돈이 참 많이 나옵니다. 어? 이 돈으로 이직금을 해결할 수 있는 그 자원을 마련해 가지고 이렇게 조합원들에게 희망을 보이고 이런 노력을 해야 될, 그리고 궁극적으로 가서 이것이 전 조합원들이 참여를 하고 여기에 이직금의 원동력이 되는, 된다면은 그때 가서 우리 조합, 이렇게 조합원들이 아하, 이 콜비에 이걸 협조를 해야지 내 이직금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길을 만들어 놓으면은 조합원들이 그때 가서 이제 뭐 이, 삼 년 후가 되겠지도 모르겠지만은 우리 조합콜을 만들면 그걸로 전부 다 일시에 또 올 수도 있고 이런 희망적인 모습을 보여야지. 이따오 마이캠 모집해서 그 강승구 그 앞잡이 노릇을 하는 것이 이게 옳은 그 정상적이라고 조합원님들은 생각하십니까? 제발 좀 예, 찬성이는 이러한 모든 거, 그리고 또 당장 실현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조합원들에게, 조합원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은 삼월 달에 또 그 복지법인 주주총회를 하고 거기에서 또 그 배당금 뭐 이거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하는데 이것을 우리 조합에서 해서 이 복지법인을 해산하고 이 조합에서 그 시스템 그대로 그 운영을 해서 더 활성화시켜서 복지의 이 충전소 그 가스를 이용하는 조합원들에 한해서 어떤 이직금 충당 그 거기에 혜택 뭐 이런 그 비전을 발표를 해서 앞으로 나갈 생각을 하고 희망을 주고 이렇게 해야지 탈퇴자가 없지, 탈퇴자를 막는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겠냐고 이, 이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찬선이는 이번에 저 같은 그 확실한 대책을 좀 마련해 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내가 조합원들에게 희망을 주라, 남아있는 조합원들에게. 그리고 우선적으로 제가 얘기했지만 그 바로 이겁니다. 우선 멈춤. 지금 성실하게 차순선 조합을 믿고 이 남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그래도 조합을 믿고 했는데 이제 별개 단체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 우리 우리 저를 비롯해서 저 삼십사 년간 넣어왔는데요. 저 같은 동료들 이 삼만 칠천오백팔 명 이 사람들 이 보장, 이 한 달에 칠만 원 내는 거 이 보장해줘야 되지 않냐 말이야. 이것부터 우선 마련하는 것이 차순선이가 해야 할 가장 시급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조합원님, 제가요, 뭐 여기에 그 홍보문에 이직금, 이영식의 이직금 해결 프로젝트 이런 게 썼는데, 우리가요, 지금 뭐 민원실장을 폐지해서 민원실장 폐지, 뭐 흔히들 얘기하는 거 뭐 충전소장, 소장 없애고 폐지하고, 또는 그 뭐 구조조정 직원 줄여서 이런 거 해봤자 지금 현 상황에 이번 판결을 인해서 조합에 아무리 돈이 많고 자산이 많으면 뭐 할 겁니까? 복지회와 별개 단체잖아요, 복지회. 그러니까 이거부터 근본적으로 또 고쳐달라는, 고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주장하는 거는 이거를 고치지 않고 이거, 이거 공영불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전부 다 이게 공영불. 왜? 조합과 복지는 별개 단체니까. 조합 돈을 갖다가 이 이직금에 충당했다? 이거 배임의 소지가 있는 거예요. 이거 함부로 못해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근본적으로 대책을 세우라. 이것이 예, 제가 차순선 집행부에 예, 호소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이제 원래 그 예산안이 부결이 돼가지고 대의원들 뭐 수당이라든가 대의원 수당은 그대로 받겠지요. 근데 요, 지금까지 찬성이 한 행태로 봐서는 그 대의원들 간에 서로 또 이제 서로 이질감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부결에 시킨 조합원 그 대의원들하고 찬성한 그 대의원들하고 간에 그 찬성한 쪽에서는 지금 찬성이가 그 후로, 그 후로 대의원회의를 열지 않아서 수당을 열지 않으니까 수당을 안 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이십오 명 그날 부결시킨 대의원이 삼십일 명인데 지금 흔들리고 있다고 해요. 그 사람들이. 왜냐? 이 사람들이 너희들 때문에 니들이 우리 차순선이 이사장한테 반발하는 바람에 대의원 차 이사장이 대의원을 안 열으니까 우리 지금 배고프지 않느냐, 수당을 못 받으니까. 뭐 이런 논리로 이 사람들을 그냥 코너에 모르는데, 지금 요전에 무슨 그 결의대회를 가졌다 그러더라고요. 이십오 명 그 전병들 노원지부 대의원을 필두로 해서 그 이십오 명 대의원들이 아주 결의를 다시 한번, 참 그분들 조합원 여러분들 진짜 마음으로라도 응원의 박수를 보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흔들리지 말고 이것이 오히려 이십오 명 대의원에서 삼십일 명에서 더 늘어나야지 왜 그거 흔들리는지 그것도 이제 좀 알아봐가지고 흔들리지 말고 더 확산이 돼야 된다. 대의원 여러분들이 돈 보고 대의원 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에, 자본주의 국가에서 다 돈이 우선이라고 하지만은 우리 지금 상황이 우리가 이런 상황 아닙니까? 조합이. 이걸 안정시켜 놓고 그때 가서 대의원들 수당도 거기에 걸만 수당도 또는 뭐 고정급여 좋다 이겁니다. 이런 거 그 후에 논할 때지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조합원들은 이렇게 피눈물 나게 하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대의원님들이 자기 거 챙기겠다고 하는 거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의원님들 제발 좀 그 찬성 투자하는 대의원님 이제 사실 그 도도한 물결이 이제 이제 곧 종착역에 다다르는 거 그런 상황 모르십니까? 몰라서 그러시는 겁니까? 또 뭐 어떤 그 찬성의 기득권 그 사람 후보 하나 내세우면 선거가 있게 된다면은 그 사람 내세워가지고 그 사람 당선되면 될 것이다. 우리가 밀면 된다. 뭐 이런 아주 그 구시대적인 그러한 그 썩은 그 머리 돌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제발 좀 정신들 차리시고 우리 본분에 맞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해 주시기를 제가 당부드리겠습니다. 차순선 이사장께서는 어쨌든 그 콜비라든가 또는 그 복지에 이렇게 이런 비전을 실현 가능성 있는 비전을 발표해서 우리 조합원들에게 희망을 주시기를 다시 한번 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마치겠습니다.